지금 뭐 금리 조금 떨어지고 있고, 그래서 이제 뭐 집값이 반등한다든가 혹은 기준금리 떨어지면은 집값이 반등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는데요. 지금 조금 금리가 내렸더라도 상황이 좋지가 않다는 거. 요런 상황 한번 볼게요. 작년에 뜬 기사죠. 작년에 작년 얘기를 했으니까 재작년이죠. 고위험 가구. 어떤 경우를 고위험 가구라고 하냐? 소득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대출 원리금 상환을 쓴다. 즉 디에스알이 사십 퍼센트를 넘는 경우. 여기에 보유 자산을 전부 매각해도 대출금을 못 갚는다. 즉 빚이 자산보다 크다. 요 두 가지 요건을 만족하는 경우 그때 고위험 가구라고 하죠. 재작년에 삼십팔만 가구였어요. 근데 재작년이면 이천이십일 년이죠. 이천이십일 년 말 기준금리는 일 점 영 퍼센트일 때죠. 그리고 집값은 지금보다 비쌀 때죠. 이런 것들을 따져봤을 때 지금 고위험 가구는 금리는 더 올라갔고 그 다음에 집값은 더 내려갔으니까 최근에는 훨씬 더 많이 늘어났을 것이다. 그런 상황에서 지금 주담대 차주의 디에스알은 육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그랬죠. 주택담보대출이 있는 차주는 연소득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대출 상환에 쓰고 있고, 여기서 주담대랑 신용대출을 모두 보유한 경우에는 지금 칠십 퍼센트, 즉 오백만 원을 벌어요. 못 버는 분 아니죠? 이 중에 삼백오십은 원리금으로 넣고 백오십으로 기타 생활비를 써야 한다. 그런데 물가도 오르고 공공요금도 오르고 굉장히 힘든 상황이죠. 근데 이것도 뭐예요? 평균. 평균이 이 정도라는 거는 진짜 조금 많이 받은 사람들은 디에스알 팔, 구십 퍼센트도 어렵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금리 내리면 집값 오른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금리 내려도, 금리 내리면은 한 칠십 퍼센트가 디에스알이 한 육십 퍼센트 되겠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살 수 있는 사람들이 이 정도인데 못 산 사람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안 팔리는 이유요? 살려면 디에스알은 오십사 퍼센트. 중간 소득의 가구가 서울에서 중간 가격의 주택을 마련하려면 소득의 오십사 퍼센트를 원리금 상환에 써야 된다. 여기서 금리 좀 낮춘다고 해도 돼요? 실질적으로 봤을 때 원금 비중이 점점 더 늘어나죠. 원금 비중이 점점 더 늘어나긴 한데 요 부분이 차지하는 게 요 원금 차지하는 것보다 이자 비중이 그렇게까지 많이 높느냐. 그래서 금리 한 일 퍼센트 내리면은 디에스알이 한 십사 퍼센트 정도 떨어지느냐. 이런 상황이 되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못 사는 거예요, 지금은. 안 사는 게 아니라 대부분 못 사는 거다. 그래서 지금 팔리지도 않고 빚 때문에 굉장히 힘들죠. 설 명절 지출도 부담이다. 근데 이자 왜 이래. 그래서 전셋집에서 살다가 동탄에 내 집 마련을 했는데 당시 동탄에 내 집 마련할 당시가 이천이십 년. 이때 금리가 매우 낮을 때죠. 그래서 변동금리가 이 점 구팔 퍼센트. 신용대출이 굉장히 저렴하죠. 근데 십일월에 연장하러 갔더니 칠 점 일일 퍼센트가 나왔대요. 엄청나게 빠르게 늘어나고 있다. 여기에 원금. 그렇죠? 자, 의정부에서 분양받은 비씨 역시 이십 년 오월 당시 중도금 대출 일 점 구이 퍼센트였는데 지난해 중반 삼 퍼센트에 육박하더니 마지막 금리는 오 점 영팔 퍼센트가 매겨졌다. 그나마 정책 자금이 지원되는 대출이라 사 점 일오 퍼센트. 그러니까 금리 좀 내리더라도 이십 년 그때 저금리로 산 사람들 큰 이자 부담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거의 디에스알의 대부분을 쓰고 있어요. 원리금 상환의 대부분을 쓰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빚 갚는 게 저축하는 겁니다. 집을 사놓고서 갚는 게 저축하는 겁니다. 아니 백만 원 넣어가지고 오십만 원 저축되는, 오십만 원 이자로 나가고, 이런 저축법, 기적의 저축법이 어딨냐 세상에. 그러니까 그런 말, 어이없는 말들에 속는 거예요. 그런데 어, 대출금리 하락 시작됐습니다. 와, 한숨 돌렸다. 영 점 영팔 퍼센트 포인트 떨어진 연 오 점 오육 퍼센트를 기록했다. 신용대출은 근데 올랐죠. 어, 금리 떨어지기 시작했다. 사실 기준금리 안 떨어뜨리고 지금 거의 은행에서 또 급격히 낮췄죠. 한 보름 만에. 그게 역대급으로 지금 억지로 낮추고 있는 건데 일월까지는 떨어지게 나오겠죠. 이월부터는 다시 올라갈 거고. 그런데 문제는 반년은 기다려야 체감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작년 칠월에 사 점 이삼 퍼센트였는데 지금 육 점 일사까지 올랐다. 조금 떨어지더라도 오 퍼센트는 넘어가죠. 십이월만 하더라도 칠 퍼센트였는데 일월에 육 퍼센트대로 내려서 한 달 늦게 대출받은 사람, 즉 신규 대출자들은 해당이 되는데, 저게 변동이고 변동 대출이 많죠. 우리나라는 변동 대출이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가 변동인데 이렇게 올라가다가 요만큼 꺾였어요. 이자 부담이 없다가 아니죠. 조금 줄었다. 이것도 억지로 누르고 눌러서. 대신에 반대 상황을 생각해야 되죠. 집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물론 인생이 코인 한 방, 주식 한 방 이런 사람들도 있지만 돈을 모아야지 집을 살 수 있죠. 그래서 뭐 여기저기 굴리다가 결국에는 마지막에는 집 사기 전에는 어느 정도 예금으로 차근차근 모아놔서 그걸 마련을 해야 되는데 예금 금리를 억지로 낮추고 있어요. 그러면은 사람들의 자금 한도가 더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집 사긴 더 힘들어진다. 가격은 더 낮은 가격에 팔아야만 하겠죠. 대출금리 억지로 낮춰가지고 당장은 버티겠지만. 거기다가 갭투기한 사람들 계약 만료 앞두고 세입자가 돈 달라는데 점점점 전세금을 당장 빼줄, 빼줄 수 없게 돼서 역월세라도 줘서 계약을 연장하려고 하는데 세입자가 너무 그, 높은 금액을 요구해서 난감하다. 근데 왜 너무 높은 금액을 세입자가 요구할까요? 재작년으로 가볼까요? 뭐라 그래요? 전세난이 심화되면서 임대료도 함께 오르고 있다. 그러니까 이 년 전에 잔뜩 올려놨으니까 이 년 후에 그 거품 빠지면서 떨어졌는데 본인이 그 돈을 어디다 유용을 했겠죠. 이 년 전 수준만큼 떨어졌어요, 전세가가. 딱 그 정도죠, 거의. 그러니까 그걸 어디다 갖다 썼으니까 지금 와서 돌려줄 돈이 없고, 그러면 나는 이 년 전에, 아, 이 년 동안 열심히 이자 냈다. 이제 돌려줘야지. 전세가 떨어졌는데, 아, 너무 높은 요금을, 금액을 요구해서 난감하다. 너무 높은 금액을 요구해서 난감했던 건 이 년 전에 세입자였죠. 그러니까 본인들이 이 돈을 어디다 유용을 했는데, 보통 이제 투자하는 사람들은 코, 주, 부로 갔겠죠. 코주부에 투자했는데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초, 그 다음에 이십일 년 말, 요 기간 동안에 코주부가 개박살이 났죠. 그러니까 이 유용한 돈은 날라갔고, 돌려줘야 될 돈은 없고, 이자 역월세를 주든지 아니면 지원대출, 대출 받아서 돌려주든지 둘 다 굉장히 부담이 커지는 상황이다. 이게 한 채 전세 줬으면 그나마 괜찮은데 한 열 채 전세 준 사람 생각해보면은 부담이 엄청나게 커지고 있겠죠. 그래서 보면은 지금 햇살론 십육 퍼센트를 정부가 대신 갚았다. 빚 못 갚는 서민들이 세 배나 증가했다. 햇살론의 대위 변제율은 십육 점 삼 퍼센트로 재작년 이 년 전 대비 약 이 점 칠 배다. 근데 심각한 건 저신용자가 아니라 중신용자 구간에서 크게 증가했다. 중신용자라면, 저신용자는 진짜로 돈이 없어서 생활자금 대출 받고 뭐 이런 사람들 위주라면은, 중신용자쯤 되면은 내 집 마련, 주식 투자, 코인 투자 이런 거 한다고 빚낸 사람들이 태반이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얼마나 증가를 했느냐? 일 점 일 퍼센트에서 십오 점 이 퍼센트로, 그 다음에 이 점 오 퍼센트에서 팔 점 사 퍼센트로 굉장히 빠르게 늘어나고 있다. 그러니까 무리한 사람들이 굉장히 크게 피를 보고 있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오늘 보면은 취약계층에다가 오천억 돈 푼대요. 은행들이. 오천억 가지고 되겠어요? 가계대출이 천팔백조인데 오천억 급하게 넣어봤자 엄마의 오줌 누기죠.
오천억 가지고 버티는 동안에 보면은 이미 대출 금리는 많이 올라가 있을 테고. 그래서 지금 가계부채 위기는 올해부터 시작한대요. 그래서 보면은 뭐 변호사, 뭐 복지상담센터 상담관 이런 사람들 보면은 개인 파산 신청 건수가 증가하진 않았는데 최근 들어서 상담이 늘어났다. 작년까지는 버텨보자. 왜냐면은 누군가가 등등 뭐라 그래요? 이천십팔 년 느낌이 난다. 이런 전문가들이 많았죠. 대표적으로 이분, 제가 기억이 딱 이분밖에 안 나서. 그러면은 십일월, 십팔 년 십일월부터 십구 년 오, 유월까지 하락을 했는데 이 정도면은 한 칠, 팔 개월 정도죠. 아, 칠, 팔 개월 정도는 내가 버텨보겠다. 버티고 더 비싸게 팔아야지 라고 하는데 그 생각이 무색하게 윤석열 정부에서 규제를 다 풀어줬음에도 일 년 넘게 하락이 지속이 되고 있다. 그러니까 버티다 버티다가 이제 파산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야기 많이 나오죠. 지금 파산 부정적인 용어를 개선해서 개선하자. 지금 채무조정 제도 개선을 해야 된다. 뭘 더 개선을 해야 될까요? 더 많이 국가에서 살려주자는 이야기일까요? 가계부채를 제대로 정리를 한번 해야 되죠. 이게 지금 위기가 터지기 시작했다. 분명히 이거는 거쳐야 할 과정입니다. 집값 및 부채 디레버리지. 뭐 조정이란 표현을 쓰지만 집값 정상화죠, 사실. 그래서 국내 주택가격이 단기간 내 급등한 측면이 있고 가계부채 누증과 연계되면서 우리 경제 구조적 취약성을 높이는 요인. 그래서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가격 집값 떨어지고 가계부채 deleveraging 돼야지 경제가 건전한 발전을 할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보면은 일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게 굉장히 라이트하우스는 너무 당위론적인 이야기를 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기저기 막 소문하고, 근데 당위론적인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게 부채 때문에 많이 힘들었어요. 그게 언제가 힘들었냐? 이천십팔 년 금리가 일 점 칠오만 돼도 굉장히 힘들어서 상황이 안 좋아졌는데 코로나 터지면서 미중 무역전쟁 터지고 코로나 터지면서 금리 낮추니까 그나마 버틴 거고, 오히려 여유가 생기니까 막 더 투기하라고 하고 내 거 더 비싸게 사달라고 계속 유도하고 그런 상황이었죠. 그게 이제 다시 터지고 있는 거예요. 금리 좀 낮춘다고 하더라도 일 점 칠오 이하로 낮출 수 있을까요? 일 점 칠오만 돼도 터지는 시장이었는데 그때보다 가계부채는 더 많이 늘었다. 그러면요, 더 취약한 상황이죠. 앞으로 당분간 정부에서 지금 억지로 누른 상황이지만 이 정도의 고금리는 꽤나 지속이 될 것이다. 어, 기준금리 인하할 텐데요. 기준금리 인하하더라도 은행도 한계가 있어요. 정부에서 누르는 거 정도의 한계가 있는 건데 그렇다고 해서 금리가 뚝뚝 떨어지진 못할 것이다. 이런 것들까지 따져보면요, 사실 이자 갚고나면 생활이 거의 안 돼요. 디에스알이 육십 퍼센트, 특히 신용대출까지 받은 사람들은 디에스알이 칠십 퍼센트인데 그 상황에서 빚 내고 밀려나고 밀려나고, 근데 은행에서도 이제는 안 빌려주죠. 돈이 없으니까. 부동산 피에프 받느라. 그러니까 정말 생활이 안 되고 계속 빚만 늘어날 수밖에 없다. 그런 상황에서 뭐 경조사, 경조사까지는 그렇다 칩시다. 안 가면 되니까. 문제라도 터져봐라. 상황이 어떻게 되겠나. 아직 나오지 않고 있는 겁니다. 이게 터진 게 금리 인상 효과 언제 나온다고 그랬어요? 십이에서 십오 개월 이후에 나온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죠. 금리 언제부터 올렸어요? 재작년 팔월. 금리 인상 효과가 나타난 지 얼마 안 됐다. 작년 일월 수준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지금은 앞으로 터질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남았다. 이런 것들이 이제 보일 것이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